유월 이십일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많은 두려움에 엄습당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를 움직이는 동기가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우리의 삶을 움직이는 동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팔 장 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십팔 장 삼 절입니다. 사무엘이 죽었으므로 온 이스라엘이 그를 두고 슬피 울며 그의 고향 라마에 장사하였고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블레셋 사람이 모여 수넴에 이르러 진침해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 길보아에 진쳤더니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번에도 살펴보았는데요. 사무엘이 죽었습니다. 그의 죽음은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슬픔을 안겨주었습니다. 사울은 그때 신접한 자 박수를 그 이스라엘 땅에서 다 쫓아내었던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떠한 상황이 전개되고 있냐면요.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서 수넴에 진을 치고 있습니다. 사울이 온 이스라엘 모아 그들은 길보아에 진을 치고 지금 전쟁을 하기 위해서 서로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은요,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어제 말씀에도 살펴보았죠. 다윗이 두려움에 사로잡혔을 때 그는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블레셋 땅 아기스에게 가서 그의 힘을 의지합니다. 또한 어떤 일을 합니까? 아기스가 자신을 신뢰하지 못할까 봐 거짓된 삶을 살게 되고 끊임없이 잔인한 그러한 진멸을 행하고 있지요. 오늘의 말씀을 보면은요, 사울의 두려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블레셋이 자신들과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자 큰 두려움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의 마음이 크게 떨렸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는 이 두려움으로 처음에는 그가 행했던 행동은 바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고통이 오고 두려움이 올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우리의 두려움을 없애달라고 기도할 때가 있지요. 사울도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리고 두려워지자 여호와께 묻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에게 대답하지 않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신다라고 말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나님께 나아가 물은 것이 아니었어요. 그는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싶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싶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듣고자 한 것이 아니라 나는 이 전쟁에서 승리하여야만 한다라는 자신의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고 바로 자신의 생각을 지지하고 지원해주는 하나님의 소리를 듣기 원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나아갈 때에 우리는 열려지고 겸손한 심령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든 우리가 순종하겠다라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을 제한하면서 나아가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될 때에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소리를 우린 듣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칠 절에서 보면은요, 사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하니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의 마음이 두려움이 임할 때 그는 처음엔 하나님 여호와를 불렀지만 하나님께서 대답하지 않으시자 더 간절히 가난한 심령으로 주님께 매달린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대답하지 않으시면 난 더 이상 그분이 필요 없지 라고 생각하면서 자신이 내쫓았던 신접한 여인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그리로 가서 묻겠다라고 말합니다. 사울에게 여호와 하나님은 순종과 경배의 대상이 아니라 자신의 원함, 전쟁에서의 승리를 이루어줘야 되는 단지 하나의 도구와 수단에 불과했던 것이죠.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이 대답하지 않자 그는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다는 것을 신하들이 알게 됩니다. 그러자 이제 사울은요, 다른 옷을 입어서 변장을 하고 가게 되죠. 그의 신하 두 사람과 함께 밤에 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밤에 하는 일은 대부분 죄악된 일이 많아요. 다른 사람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서 자신이 얼마나 창피하고 수치스러운지 알기 때문에 이것을 드러내놓고 행하지 못합니다. 또 사울은요, 변장했다라고 말합니다. 자신이 내쫓았던 신접한 자를 찾는 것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었겠습니까? 그리고 마침내 그 신접한 여인에게 이르러서 사울이 그에게 청하지요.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술법으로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올려라 라고 말하죠. 그러자 이 신접한 여인은요, 이미 사울이 이스라엘 땅에서 모든 신접한 자와 박수를 내어 쫓았다라는 것을 경험하고 있었잖아요. 그러자 지금 사울이 변장하고 오니까 사울인지 모르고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사울이 행한 일 곧 신접한 자와 박수를 이 땅에서 멸절시켰음을 아나니 네가 어찌하여 내 생명을 올무에 놓아 나를 죽이게 하느냐.
신접한 여인을 사울 왕이 내쫓았는데 왜 나한테 그 일을 시키느냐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 사울을 아직 못 알아본 거예요. 그러자 사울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에게 맹세를 했다라고 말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고 두려움 가운데 사용한 것이 아니라 신접한 여인으로 하여금 자신의 맹세를 믿게 하려는 수단으로 여호와의 이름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이 일로는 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우리는 어떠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진정 두렵고 떨림으로 경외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사울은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고 신접한 여인에게 말하지요. 그리고 그 여인은 사울의 요청대로 이제 사무엘을 불러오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 가운데서 이 여인이 바로 지금 이 변장하고 온 사람이 사울이구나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당신이 사울이십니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무엇을 보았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떠나자 두려움이 임했고 그는 두려워하자 하나님을 찾았지만 대답하지 아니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는 자신이 내쫓은 신접한 여인을 지금 찾아갔습니다. 자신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으면서 이 여인에게 두려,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땅에서 그 신접한 여인이 불러온 한 노인과 사울은 대화를 이어가게 됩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합니다. 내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 올려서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이 사울이 얘기하죠. 나는 심히 다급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나를 향하여 군대를 일으켰고 하나님은 나를 떠나서 다시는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시기로 내가 행할 일을 알아보려고 당신을 불러 올렸나이다. 여러분, 여기서도 이 사울이 행할 일이라고 말하고 있지만요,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내가 행할 일이 무엇입니까를 묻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되지? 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순종의 대상으로 여긴 것이 아니라 나의 욕망을 앞세워서 하나님을 지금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사무엘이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께서 너를 떠났다. 내 대적이 되셨다라고 말해요. 왜지요? 하나님께서 먼저 사울을 떠난 것이 아니라 바로 사울이 하나님을 떠나서 스스로 영광을 취하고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내게 행하사 나라를 내 손에서 떼어 내 이웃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라고 말해요. 이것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것과 동시에 이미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제 차차 눈에 보여지는 실상이 되어질 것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벌써 이미 이루어진 거예요. 주었다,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내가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그의 진노를 아말렉에게 쏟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오늘 이 일을 내게 행하셨다. 너가 순종하지 않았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배와 순종의 대상으로, 참된 예배의 대상으로 여긴 것이 아니라 너가 하나님께 순종치 아니하고 불순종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너에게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정말로 사울이 너무나도 듣고 싶어하지 않았던 이스라엘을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죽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얼마나 떨렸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을 블레셋 손에 넘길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듣고 싶지 않아서 지금 사울은 이 신접한 여인에게 달려왔지만 그의 원함의 말은 듣지 못했습니다. 결국 사무엘의 이야기를 듣자 사울이 갑자기 땅에 완전히 엎드러져서 심히 두려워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는 두려움을 해결하려고 왔지만 더 두려워졌다라고 말해요. 음식을 먹을 수 없을 정도로 두려워졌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요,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우리는 눈에 보여지는 것과 보이지 않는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움은 당연한 것이죠. 이 두려움이 임할 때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방법으로 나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먼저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대답하지 않으실지라도 그러면 더 간절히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찾기 원합니다. 다른 눈에 보여지는 방법이나 인간의 계획을 의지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두려움을 해소하기 위해서 신접한 여인을 찾았지만 더 큰 두려움에 압도당해버린 이 사울과 같은 어리석은 죄악을 범하지 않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